안녕하세요. 저 최경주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영진이랑 만들 건데요. 영진이.
안녕. 저는 전주랑 같이 친한 총영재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야, 빨리 가자. 우리 어디로 갈까요?
저는 이렇게 갔습니다.
그래. 그래, 먼저 가.
아닙니다.
같이. 그래, 좋았어. 들어가자.
602등까지.
1시간 후.
야, 601등까지 데려가주면 안 돼?
안 돼.
왜?
안 돼. 그건 안 돼.
아, 그래, 제발.
죽겠어.
제발.
안 돼.
그럼 나 육팔 꽃피기 전에.
안 돼, 미안해. 저쪽 6대
계단까지 데려가줘. 계단.
야, 그건 너무하지.
아, 계단? 아니, 계단 밑에까지 말고, 계단 위에까지.
이렇게 하면 너무하지.
봐봐, 저기야, 바로.
바로 있죠?
어. 봐봐, 계단 바로 있어. 봐봐. 아! 안녕하세요.
아! 오늘 갔습니다. 경일대 우리 때요. 뛰어서 다음 친구를 만나보겠습니다. 30분 후. 하, 드디어 도착했네. 호진이를 만났습니다. 호진아! 아, 호진이 전화하고 있네. 안녕히 계세요.